오늘 9시 출근인데 집에서 8시에 나왔거든요. 혹시 장을 보러 갈 수 있으면 장을 봐볼 생각인데 지금 오스트리아는 확진자가 9천이 넘었고 사망자도 100명이 넘었고 이 시기에도 문을 여는 곳 중에 하나가 비상약 팔고 그러는 데거든요. DM이라고. 둘, 넷, 여섯, 여덟, 한 15대 쓱 들어가기에는 약간 겁나는, 나가는 차들도 있고. 살짝 안을 들여다볼까요? 아유, 들어가기 무서운데. 여기도 영업시간 6시까지로 단축했네요. 살 게 많아서 공간이 될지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내 뻥튀기를 안 사면 섭섭하죠. 또 뭐냐? 야채가 이렇게 살 게 없었나? 휴지 있고 쌀이랑 파스타 확인하고 가야 되겠어요. 저 아줌마도 마스크 썼다. 파스타 있고 쌀도 있고. 개뿔도 상관없는데 엄청 기다리다 가야 되겠네. 염색약이랑 영양제 좀 살라고요. 급하게 찾으려고 그러면 꼭 안 보여. 일단 지금 몇 시냐? 40분. 20분 시간이 있긴 한데 다른 데 장을 보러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렇게 장 보기 힘들 정도로 사람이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사람들한테서 불안감은 느껴지네요. 특히나 내일부터 슈퍼마켓 장 보러 가려면 마스크를 써야 된다 그랬거든요. 내일부터. 근데 벌써 오늘 마스크 쓴 사람들이 막 3M 써 있는 거 보니까 됐다 비싼 마스크 아닌가? <laughs> 나는 면 마스크 쓰고 다니는데. 혹시 몰라서 집에 커피 필터도 갖다 놨거든요. 마스크 안에 커피 필터 대면은 낫다 그래서. 아그야, 내가 먼저 간다. 이 아저씨도 마스크 썼네.
어저께 총리가 TV에서 나와서 하는 말이 마스크를 그 아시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쓰는 걸로만 생각했었지만 지금 우리가 써야 하는 상황이니까 그냥 수용하라 그래야 되나? 마스크를 필요해서 써야 되는 거니까 전혀 다른 문화라고 이질감 갖지 말고 따라달라고. 특히 슈퍼마켓 안에 들어갈 때는 그 입구에서 마스크를 나누니까 쓰고 들어가라고 그런 얘기를 했는데, 슈퍼마켓 앞에서 어떤 마스크를 나눠줄지, 마스크를 나눠주는 사람은 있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마스크가 중국에서 오고 있다는데 어쩌면 가을까지 학교가 문을 닫을지도 모른다는데 살짝 보겠습니다. 들어갈 시간이 되나. 카운터에 사람이 많진 않은데? 조그만 거 하나 사자. 토마토도 한 개 사고. 슈퍼는 그렇게 번잡하지는 않은데요.
7,58 bitte.
방코마트 52분. 아우, 서둘러야 되겠는데요. 장을 보러 오면은 장 본 거보다 카운터에서 기다리는 시간이 더 길어요. 왼쪽 보고 오른쪽 보고. 네, 8분 동안 또 열심히 달려야겠습니다. 우리 회사는 웃기는 게 꼭 그 출근 시간 전에 가서 타임을 끊어야지, 그 시간 이후로 만약에 제가 9시 5분에 도착했잖아요. 그러면 퇴근 시간에 5분 더해도 그 5분 더한 게 안 쳐져요. 출근 시간 마이너스 5분은 그냥 마이너스 5분으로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출근 시간 전에 출근을 해야 하죠. 오늘은 9시에 출근해서 8시에 퇴근하는 날. 슈퍼마켓이 그렇게 번잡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불안한 건 불안한 거니까. 내가 바쁜데 또 이렇게 신호는 걸려주시고 감사합니다. 신호가 바뀌었습니다.